그러니까 이게 순두부 이 메뉴 하나로 이렇게 건물을 지어서 올 정도면 대단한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지. 9시부터 6시까지 딱 장사하는 시간대에도 대단히 자신감이 엿보인다. 여기는 와흘의 장수촌입니다. 순두부 정식을 파는 곳인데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1년 좀 남짓 됐나? 근데 여기가 입소문이 되게 좋아서 지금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오늘 아침 정지영이 나오네요. 영업시간 9시부터 6시까지니까 업무 참조하시기 바라면서. 와, 지금 아침인데도 손님이 엄청 많아. 실내는 깨끗합니다. 저희는 지금 촬영해주시는 감독님하고 왔는데 순두부 정식을 먹을 거예요. 혼자 오시는 분들은 순두부 보리밥을 드시면 됩니다. 예. 월요일은 휴무네요. 야, 이거 뭐 이런 이벤트도 하네. 여기가 한 30년 경력이 있으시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갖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뿅! 순두부 정식이 나왔습니다. 예. 보리밥에 청국장이 나오고 고등어구이 하나가 나오는데 순두부 보리밥에는 고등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처음에 음식이 나오기 전에 이 순두부를 주거든요. 간장 양념이랑 이렇게 먹으라고. 네, 촬영을 위해서 기다렸습니다. 안 먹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아, 되게 부드럽고 콩물이 여기 아침부터 여기 지금 어린이 손님도 많고 나이 드신 그 어른들도 이렇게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순두부 굉장히 맛있어요. 보리밥에 밥은 뭐 더 달라 그러면 더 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참기름 넣고 고추장, 이제 무생채.
고사리. 아, 고사리 맛있겠다. 고사리를 별로 안 먹었는데 나이 드니까 맛있더라고. 부추도 넣고 한 숟갈 넣어야지 또. 한번 먹어볼게요. 대단히 깔끔하고 정갈한 맛이다. 우리 어머니가 좋아할 맛인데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냥 물 대신 삼다수를 이렇게 한 병씩 줘. 근데 사실 제주도에서는 삼다수가 요거 작은 거는 300원 꼴이거든요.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아, 제주도는 삼다수지. 고추 맛있다. 나 아침에 이제 건강을 위해서 양배추 삶은 거 챙겨 먹는데 일단 구성이 깔끔하네.
야, 이거 밥을. 여기 주차장도 아주 널찍해가지고, 오기 좋네요. 아침을 아주 든든하게 제대로 한 끼 먹었습니다. 여기는 막 기교가 있고 막 그런 맛이 아니고 되게 슴슴하면서 부담이 없는, 그러니까 진짜 자극적이지 않는 맛? 그런 맛이에요. 예, 조미료 없는 맛. 아침이나 점심으로 이렇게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 있는 집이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한번 오실만 한 집입니다. 예, 그렇게 말씀 전하면서 저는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맛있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 그러니까 이게 순두부 이 메뉴 하나로 이렇게 건물을 지어서 올 정도면 대단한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지. 9시부터 6시까지 딱 장사하는 시간대에도 대단히 자신감이 엿보인다.
새해 들으면 새해 모닝콜 딱 어울리는.